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프리미엄 미들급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화이트 바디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bmw 오 시리즈 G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오이공디 럭셔리 플러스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오 시리즈 G바디 오이공디 럭셔리 플러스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십팔 년 칠월에 최초 출고한 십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이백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 유지를 해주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양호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사 기통 기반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보닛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화이트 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끝쪽으로 약간의 생활감 정도를 제외했을 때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웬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양쪽 모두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도 끝쪽으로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bmw 오 시리즈 G바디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프리미엄 세단에 걸, 걸맞는 고급스러운 느낌과 비엠더블유만의 스포티한 느낌까지 적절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의 단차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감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미들급 세단에 걸맞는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지금 바닥 쪽으로는 따로 매트가 깔려 있는데 트렁크 공간이지만 특별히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윈, 어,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의 윈도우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성인 남성 세 분 정도 탑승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 잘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이 열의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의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특별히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중앙으로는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렬의 마감재 컨디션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중앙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지시선도 정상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톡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전자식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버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오 시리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좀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저렴한 금액대지만 차량의 관리 상태는 모두 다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이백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